4월 3일 최고위원회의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발언부터 시작할 텐데요. 이태인 최고님 모두 발언 준비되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당원님들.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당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난주부터 우리 당의 주요 정책, 그다음에 정체성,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정리를 하기로 했고요. 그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당원님들의 의견을 좀 들어가지고서 그걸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27일 날 1차로 올렸고 4월 1일 날 2차로 올렸는데요. 당원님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의견을 좀 제안해 주시면 제가 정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당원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은정 최고위원님 모두 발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열린민주당 당원 여러분, 이은정 최고위원입니다. 오늘은 제주 4.3 사건 75년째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역사의 날입니다. 그러나 지금 윤석열 정부는 제주 4.3 사건의 진실을 왜곡하고 부정하기만 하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인 유가족과 제주 도민들의 아픈 상처를 외면하고 있는 것이 너무도 비참한 현실입니다. 특히 극우단체 서북청년단은 역사의 부끄러움도 모른 채 여전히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지만 역사를 잊은 정도가 아니라 왜곡하고 부정하는 지금의 대한민국으로서는 나라 자체가 없어질 수 있다는 참담함마저 느껴집니다. 근대사에 대한 역사교육이 더 시급하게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우리 열린민주당에서는 앞으로 한국 근대사 바로잡기에 더 관심을 갖고 그 방안들을 제안하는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고위원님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대변인 성명 나온 거 읽어드리면서 모두 발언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왜곡 정부를 규탄한다. 오늘은 제주 4.3 항쟁이 일어난 지 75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선인 시절 제주 4.3 추념식에 참석해 4.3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온전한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약속했지만 올해는 해외 순방 준비를 이유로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그 바쁜 순방 준비 기간인 지난 1일 윤 대통령은 대구에서 열린 프로야구 개막전에서 시구를 하고 서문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2003년 정부가 발간한 제주 4.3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에는 그 어디에도 김일성이나 남로당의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다는 사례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영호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제주 4.3 항쟁은 북한 김일성의 지시로 촉발되었다는 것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여전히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에서는 추념식을 앞두고 극우 성향의 정당과 단체들이 제주 4.3 항쟁을 왜곡하고 폄훼하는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제주 4.3 항쟁은 국가 권력이 불법적인 폭력을 행사하여 3만여 명의 민간인을 학살한 지울 수 없는 우리의 아픈 역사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제주 4.3 항쟁을 왜곡하고 폄훼한 인사를 진실화해위원장에 임명하였고 극우 성향 인사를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 위원회에 위촉하였습니다. 우리 열린민주당은 명백한 역사를 왜곡하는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며 4.3 항쟁 75주년을 맞이한 오늘 대통령 윤석열의 통렬한 사죄를 요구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집권여당의 국민의힘은 역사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4.3 항쟁의 진상규명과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할 것을 촉구합니다. 제주 4.3 항쟁은 제주도만의 역사가 아닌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정부가 진실을 똑바로 마주하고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진심으로 노력해야 제주도민과 더 나아가 국민들의 진정한 용서가 화해가 가능할 것입니다. 2024년 4월 3일 열린민주당. 네, 오늘은 4.3 항쟁 75주년이고요. 오늘 오전에 뉴스를 보니까 서북청년단이 제주도에서 집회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벌어지고 있는 국내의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 일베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는 떳떳하게 자기 목소리를 내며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게 지금 작금의 우린 대한민국의 암울한 현실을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깝습니다.